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거래하는 장면과 더불어서 우리 구슬이분들의 거래 내역도 좀 가져와 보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오랜만에 흰술록을 좀 얻었는데, 네, 거래자분이 탐을 사시는 걸 깜빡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흰술록 거래 바로 보실게요. 자, 일단 저는 네, 젖소에 추가를 해서 구해줄 건데, 확실히 흰술록이 아직까지도 인기가 좀 좋은 펫이어가지고 네, 괜찮은 추가를 좀 해줬습니다. 젖소가 많이 오르긴 했는데 확실히 이 거래를 통해 체감이 되는 게 옛날에는 젖소 두 마리가 흰술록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엔 젖소 이렇게 미어캣 정도만 추가를 해가지고 흰술록을 얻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흰술록이 인기가 많은 펫이어가지고 거래는 네, 젖소랑 비등비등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또 값어치가 좋은 펫이기도 하고 아무튼 아주 만족하는 거래입니다. 자, 다음 거래 볼게요. 네, 다음은 거위를 팔았는데 음, 제 거위가 날타는 아니어서 네, 뭐 이 정도면은 비슷거래 아닐까 싶습니다. 날타 거위 기준으로 이 셋이 조금 넘어가서 이 거래는 한 이 셋대? 이 셋 정도로 거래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만족합니다. exotic을 네, 다 팔아버렸거든요. <laughs> 네. 이제 다음 거래 볼게요. 이게 제가 한 마지막 거래이고 이 다음부터는 제가 우리 구슬이분들의 거래 내역을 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렉이 심하게 걸리네. 네, 아무튼 거래를 바로 해볼게요. 저분이 요박을 꺼내고 있어서 요박을 거래할 것처럼 보이지만 네, 전혀 관련이 없는 펫이랍니다. 네, 저는 일단 어딨어? 북극여우를 찾아야 돼요. 북극여우 뭐랑 거래할게요. 자, 무능 북극여우로 짜잔, 괴수 드래곤을 얻을 겁니다. 솔직히 음, 저는 괴수 드래곤을 좋아하지만 괴수 드래곤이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비주얼은 아니긴 하죠. 그래가지고 이 거래는 제 기준으로는 득거래긴 한데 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구슬이분들의 내역을 볼게요. 일단 딸기박드에 약출을 해서 캥거루를 얻었네요. 음, 근데 솔직히 딸기박드랑 캥거루? 아, 일 대일은 조금 어려우려나? 요즘 캥거루도 조금 외국 서버에서 인기가 좋아가지고 근데 이 정도면은 딱 비슷거래한 것 같아요. 딸기박드가 요즘 잘 보이지가 않는데 뭐 그렇다고 딸기박드가 exotic이 될 일은 없을 것 같고 네, 이 거래 좀 네, 잘한 거래 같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거래는 네, 무능 쿼카로 네, 능펫을 두 개나 얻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능 쿼카로 한 타물 약출을 얻은 격인데 뭐 이건 득거래가 맞죠. 쿼카가 한 타는 쿼카를 타물로 거래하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확실히 득거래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쿼카도 exotic은 아니지만 펍튠처럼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런 거래를 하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기는 들어요. 그래도 이 거래가 손거래는 아니니까 네, 좋은 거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캥거루로 큐피드 드래곤 무능에 저 로봇을 얻으셨네요. 음, 제가 느끼는 바로는 이게 손거래 같기는 한데요. 이게 큐피드 드래곤이 제 생각보다 그렇게 뜬 케이스가 아니더라고요. 약간 딸기박드 마냥 캥거루랑 값어치가 비슷할 줄 알았는데 네, 이게 이벤트가 시작되고 나서 산 사람이 많아서 때문인지 그렇게까지 좋은 거래를 하는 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큐피드 드래곤이 비주얼상으로는 귀엽기도 하니까 뭐 소장하려고 얻으신 거라면은 네, 딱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만족하는 거래가 제일 좋은 거래니까요. 다음은 어우, 큐피드 드래곤으로 이 세타를 구하셨네요. 이렇게 되면은 캥거루로 이 세타의 그 아까 로보트를 구한 거랑 똑같은 건데 아, 약간 이렇게 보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이 거래를 통해서 큐피드 드래곤이 이 세타에서 삼 셋 정도를 왔다 갔다 거린다는 그런 정보를 알 수 있겠죠. 네, 좋은 정보 얻어갑니다. 자, 다음 거래는 타물로, 아, 제 이름이 뭐였더라? 뭐 피스타치오인가? 뭐 이런 식의 이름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음, 솔직히 저 인형같이 생긴 걸 저도 가지고 있긴 한데 값어치를 정말 모르겠는 펫 중에 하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네, 선뜻 득이다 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그런 거래이긴 한데 그래도 저 인형이 조금 네, 인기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 수요층이 어느 정도 있는데 그래서 얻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타는 펭귄으로 저거 자동차죠. 네, 빗자루를 얻으셨는데 솔직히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빗자루 자동차가 저도 있는데 저거 운전하기 너무 편하고 네, 쓸데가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이 거래는 제 시점에서는 좋은 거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가치상으로도 득거래 같아요. 펭귄이 한 타물 반 정도 된다면은 저 차량은 한 타물 정도 될 겁니다. 아, 다음 거래는 날물의 무지개용으로 타는 닭을 얻으셨네요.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아, 날물을 뺐어도 충분히 거래가 되는 그런 건데, 오히려 닭이 추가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무지개 용의 가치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막 엄청 좋은 펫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값어치는 있는 펫이에요. 그러니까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너무 싸게 팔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네, 넘어갈게요.
자, 다음 거래는 타는 북극곰으로 무능 북극곰에 네, 추가를 받았는데, 음, 네, 이거는 타는 북극곰으로 그냥 북극곰에 한 타물 반 정도? 잘 쳐주면 타물 정도를 얻게 된 거거든요. 음, 솔직히 이게 득 같은 느낌도 안 들고 손 같은 느낌도 안 들어서 네, 그냥 비슷거래 같아요. 네, 잘하셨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 아, 블레이징 사자의 추가로 아콘을 얻으셨는데, 아, 이거 좀 많이 손해 같은데, 네, 캥거루는 뺐어도 충분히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블레이징 사자가 네, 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부수리 분들은 좀 잘 고이 모셔두세요. <laughs> 네. 아, 솔직히 블레이징 사자에 젖소만 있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타는 까마귀에 북극여우에다가 타물 두 개 날물에 예티까지 해서 앵무새를 얻으셨는데, 음, 무능 북극여우를 일 셋 정도라고 치면은 한 이 셋 타에다가 예티로 앵무새를 얻은 건데, 뭐 좋은 거래죠. 네, 잘 구하신 것 같아요. 처분 어려운 물약도 잘 파셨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거래는 메가네온 무당벌레로 사자를 얻으셨는데, 아, 이거 너무 좋은 거래예요. 네, 메가펫을 너무 잘 파셨어요. 네, 아무튼 마지막은 이렇게 기분 좋은 득거래를 보여드리면서 끝을 내게 되었습니다. 네, 거래 내역 계속 받고 있으니까 제 카톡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